마스크 담당 수민이가 항상 마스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.
자,
부산여행 살짝! 점프밥.
나도 있네.
맛있겠다, 그치?
계란말이 귀엽네.
난 밥이 엄청 동그래. 동글. 먹자, 먹자.
이게 막 이렇게 미끄러져 가지고 그 바깥에서 보면 막 그걸로 바람이 다 들어가거든.
어, 뭐야, 이거 안 먹었네?
저렇게 돼 있잖아.
나 이거 먹은 줄 알았어.
그 샷이 그거 해가지고
잘 먹었다.
응.
이렇게 일단 막 지금 나무 가지고 이렇게 던져 할 때 거기를 아 그런가
배 부르세요?
네, 배불러요.
그래 하다.
그리고 요거트. 복숭아랑 블루베리.
뭐 이런 게 있어. 러쉬랑 뭐 했나봐.
얘 움직이나? 여기 발 누르면 움직여. 어. <laughs>
이게 귀엽다.
이 머리가 너무 귀여워. 어, 배불러.
응, 먹을 수 있겠어?
응.
디에트 간다고 했지.
응. 짜잔. 그리고 요거트.
잘 올렸지?
어.
떨어뜨릴 거야.
야!
어, 뜨거워, 뜨거워.
뜨거워? 귀엽징. 보들보들 식빵.
와우.
탱. 약간 뇌 같기도 하고.
그러게. 약간 그렇게 생각하면 진짜 그런 것 같은데?
응. 여기서 먹을까? 이거 다 섞어 먹으면 되는데, 그치?
어, 그랬던 것 같은데? 시럽 뿌려 먹어라.
시럽을 어디다 뿌려 먹는 거지?
여기다가. 근데 다 뿌리지 말고, 뿌리면서 먹으면서 해.
응.
저거.
오케이. 우와.
잘 섞였지?
응. 아직 밑은 좀 하얘. 나 이거 먹어볼래.
먹어봐. 식기 전에 먹는 거지.
음.
응. 그거 먹으면 고민하고 있어. 응?
여기도 우리 있어.
없는. 여기 있다. 오.
숙소에 왔습니다. 근데 숙소에 이게 마음에 들어요.
어.
솔직히 귀엽지?
응.
수영장을 갈 건데 제 옛날에 수영 배울 때 입었던 수영복이거든요?
네.
완전 교습용 <laughs> 수영복인데 수민이가 계속 개구리 같다 그래요. 하필 갈아입으러 또 초록색이야 이번에.
루시오 한번 해줘. 포즈. 루시오 포즈 뭐였지?
으쌰. 자기 놀러 와봐.
들어가라고?
안경 써야지. 삐리삐리 삐리삐리 삐리삐리.
나 닥터 옥토퍼스 아니야? 야, 뭐가?
왜 안 해줘?
몸 삐리삐리?
삐리삐리 삐리삐리. 수민이는 사우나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저는 뜨거운 물에 잘 못 있어서 먼저 왔습니다. 놀고 먹는다는 게 엄청나게 좋네요. 수민이 데리러 갑니다. 아따! 아, 여기 버튼 너무 예쁜데 이렇게 생겼거든요? 그래서 누를 때마다 정전기 나요. 근데 수민이 머리를 했다네요? 저는 지금 그냥 그건데? 완전 부시시한데? <laughs> 천장이 예쁩니다.
가시죠.
어머, 개운해 보이시네요?
어우, 완전 개울 완전 상공의 맛이야.
잘 지졌어? 손이 끈적거려, 저거 만들어가지고.
나도.
엄청 귀엽지?
응.
미도리랑 스크류드라이버? 외웠어, 이제 만들 수 있어.
스크류 드라이버 맞아?
응, 스크류드라이버래.
아, 맞았어?
광부들이 무색무취의 그 보드카를 오렌지 주스에 섞어 먹은 거에서 유래했대.
응. 응. 오.
읽어봤지롱. 좋네요. 자기도 눈 보여줘.
아우, 흘릴 것 같아요.
내 손이 끈적여서 흘릴 수가 없어.
제가 스파이더맨이야? 부산의 야경과 함께하는 컵라면.
뚜껑 뚜껑 완벽한.
나 이거 다 혼자 못 먹어. 좀 뺏어 먹어줘.
알아 먹어. 응.
아이스크림 혼자 먹어?
응. 뺏어 먹지 말아줘. 혼자 먹을 수 있으니까.
나 먹는다.
응. 사장님, 지금 드실 때가 아니라 결제해주세요.
예?
<laughs> 똑똑 들어가겠습니다. 똑똑
다음에 오게.
똑똑.
왜?
깊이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
뭔데? 아니 뭐야!
우선 얼른 결제해 주십시오. 제가 전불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전화해, 전화해. 빨리 이경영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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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전화해, 전화해.
밖에 지나해.
어떤 걸 지나가죠?
아, 전화를 가니까 진행해.
네. 네, 네, 알겠습니다.
일기를 요즘 쓰고 있어요. 작년부터.
일기를 쓰실 게 아니라 결제를 하셔야죠.
아, 진짜. 다 썼어. 하루 더 하고 간다?
아니면은 아무래도
숙소 값을 보고 결정하는 거 어떨까?
해가 넘어가는 날이니까 비쌀 수도 있으니까 보자고.
그럼 진짜 5주년 기념여행이야?
응. 지금은 가짜야?
아니, 그럼 나 치과 치료는 받고 와야 돼.
받고 온다는 줄 알고. 받고 온다는 줄 알고.
아, 치과 치료 받고 온다고?
받고 다시 무슨. 아, 가격을 보자. 값을 보자. 조금 기다리셔야 돼.
저희는 하루 더 먹기로 했습니다! 31일에서 1월 1일 넘어가고 새해고 저희 기념일 5주년 기념일까지 있고 딱 올라가기로 했습니다. 야호! 부산여행 살짝!
살치 아니야? 분명히 어제 내
아, 깜짝이야. 어제가 4일차였어.
그래? 분명히 어제 3일차로 했던 것 같은데?
부산여행 살짝!
살짝!
부산여행
5일차! 가자. 날이 추워. 그치?
와!
어.
바다다!
아, <laughs> 깜짝아.
와, 이 사이로 보이는 거 되게 예쁘다.
배 좀 가렸어. 티나?
어, 배 나왔어.
내 영어 이름 티나야. 이따가 어떻게 올라올지에 대해 고민 중입니다.
아,
이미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.
아,
지금 포기하면은 진짜 이도저도 아니야.
알았어.
그렇지 않니?
일단 가보자.
지금 포기하는 게 제일 안 좋은 선택이야. 미리 포기하거나 가거나 했어야 돼.
그런 게 어딨어? 나 원래 이렇게 살았어.
뭐라고?
어떻게 올라가?
이 동굴이 궁금해서 말이죠.
보이지도 않아, 눈부셔서.
안 돼, 각도가 안 나와.
이거 뭐지? 어떻게 이렇게 생기지?
그치?
신기해.
누가 칠한 거 아니야? 어, 근데 비슷한 거 있어.
진짜? 얘네 왜 다 선이 있냐?
근데 여기도 있어, 이렇게.
고무줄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
아이고 힘들어.
的安全。列车运行中，请不要。
이렇게 때리면 돼?
혼내줘.
물건이 없도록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
저 이번 역에서 내려요.
승차권은 왕복 승차권이니 잘 보관하셨다가 중간역에 내려서 관광을 하신 후 뒤에 오는
<laughs> 그치?
안녕.
모든 열기는 물건이 없도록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광장에서는 더 이상 손을 대지 마시고 운행 이 열차는 전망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.
24회차.
바다 끝자락에 위치하고
전망대 내릴 거야?
몰라.
있으며 이곳에는 탁 트인 바다 설경을 감상하면서
가서. 내리고 싶어?
아, 지금 편하긴 해.
도시생활의 답답함을 시원스럽게 뚫어내는 상쾌한 전망대와 등대를 함께 이용하실 승객께서 到着する展望台は韓国の東平と南の境に位置し。
그냥 계속 한 바퀴 돌고 갈까? <laughs>
야, 왜 이래?
아우, 아니야, 여기 높아서 괜찮아. 여기 높아. 키가 더 큰 사람은 위험하겠어.
오,
여기 나무, 소나무도 너무 멋있지 않니?
너무 멋있다. 너무 광활해.
섬이 안 보여요. 여기 있다. 주전자섬.
나 진짜 잘 줬는데. 새우깡. 나 갈매기 조련 장인님. 에이, 뭐야. <laughs> 한번 먹어볼게.
정말 맛있다. 유튜브에 쓴다?
써도 되지. 왜? 나는 유튜버니까.
제 유튜버였어?
50만 유튜버.
아, 처음 알았네.
100만은 좀 양심 없는 것 같고.
우리가 제일 허약치 않냐?
<laughs> 미안. 자기랑 나랑 선 그어줘.
특히 나.
우리라고 하지 마. 아니면 그냥 걸어 내려가는 방법도 있어. 열차 안 타고.
아니, 아니, 멀어, 멀어, 멀어. 제일 멀어.
아, 그래?
어.
그건 절대 안 되지. <laughs> 귀여워. 오! 방금 뭔데?
그 자세를 잘 못해.
나는 무슨 생이지?
뭐가 생이야? 아, 어떤 생이냐고?
어.
모르겠네.
알 거라고 생각해서 물어본 건 아니야.
봤다, 다 봤다.
저 밑에 더 내려가 볼 수는 있어.
아니야. 다 봤어. 새들 때라서 너무 예쁘다.
오!
오, 저 바다야?
조심해. 길이. 어디? 오, 그러네.
저기가
오, 멋있다.
안 보이겠지? 바단데.
뭐야?
잘 안 보이는 것 같아.
어.
일단
네, 우리 버리고 가지 마세요.
안 돼! 안 돼!
아, 운동
아휴, 더웠는데 잘 됐네.
추웠는데 잘 된 거 아니야?
아이고.
어?
맞아. 아무도 없네.
이 떼굴루로 구르면 끝까지 내려갈 수 있겠다.
그렇게 가, 자기는.
반조가 많이 절로 가야 돼. 따뜻한 핫초코 오, 까마귀다. 오, 멋있다.
우와.
위에.
까마귀. 눈 똑똑해서 무서워.
자기한테 선물 받은 기념. 지연이 콧물 묻은 휴지 선물 받은 기념으로.
뭐래?
날 찍어줘. 춤을 춰보겠어. 이거 맞니?
몰라.
<laughs> 이제 그만할래.
왜?
사람이 있어서. 나는 이렇게 해서 갈게.
그래.
오, 떨어졌어.
호링! 의도한 건 아니었어.
혼자 잘 노시네요.
같이 노는 거지, 자기랑. 하나 더 있네, 여기. 자기도 해볼래?
아니.
<laughs> 잘 안 구르네?
왜 안 오냐? 그리고 왜 우리밖에 없어?
보여주세요. 하얀색 고르네.
이것도 돼.
어, 뭐야. 수준이야?
At this time, this train is headed towards the
이거는, 아, 왜? 나무. <laughs> 아, 왜?
아, 왜? 빵 골목에 왔습니다. 다 닫는 것 같기도 하고.
닫는 시간일걸? 아닐걸?
들어가 볼까?
너무 예쁘네.
봐봐. 어, 예쁘다.
그치?
너무 예쁘다. 어, 이거 너무 귀엽다.
<laughs> 총 들고 있어.
<laughs> 뭔 책이야?
몰라. 읽을 수도 없을 것 같은데.
한자야?
일본어?
일본어?
일본어? 뭔지 모르겠어.
응. 늦게 왔어, 닫았어요. 지금 어디로 갔을까? 나의 한쪽은.
옆에 있어. <laughs> 계속 있어.
와,
끝이 없어.
계속 있네. 와, 랍스터도 있어. 힘들다. 저희가 지금 숙소도 헷갈려서 딴 데 갔다 오고, 그리고 음료수도 깨트려가지고 힘듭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와,
지나가면서 봤던 숙소 맞네.
우리 간데다. 와, 우리 간데다.
와.
와.
어허허. 나도 이렇게 추운데 건너자. 패딩을 안 입은 자기는 얼어 죽으려고. 턱턱턱턱.
오들오들오들오들오들.
그렇게 추워? 나는 막 엄청 어우 추워.
춥다.
바람 부는 춥다. 엄청 춥다고. 엄청 춥다고. 말 끝까지 들어야지.
와, 바다야.
자느라 몰랐는데 반쪽 ocean view였어요. 몇 일차?
1일차!
맞아.
약하게 일부러. 해운대리버크루즈. 그거 뭔 춤이죠? 걷는 폼이 춤추는 것 같은데요? 추워? 왜? 가자 그러면. 어?
가자. <laughs> 인상 풀시고.
아, 눈부셔요.
오. 됐다.
와, 자기 전세냈네. 와, 눈부셔요.
좋아 보이는 것보다 불쌍해 보이는 것 같은데.
몰라. 아, 따가, 따가, 따가.
우와, 잠깐만요.
담요 날라가.
담요 날아가면 안 돼.
나 머리 왜 이래?
내 머리 똑같아.
첫머리. 얼굴만 보여. 궁금해. 궁금해.
여행 즐거웠습니다.
네, 즐거웠어요.
12월 31일 안녕.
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. 21년 11월 31일인 게 중요한 거지.
21년 안녕.
오, 안녕.
V. 다시 양V.
왜?
예쁘다.
예쁘다. 잘 찍으신다.
잘 찍으시네. 찍고 있어?
찍고 있어. 응.
야, 이제 내볼게. 맞춰봐.
응.
둘 중 하나 맞춰봐.
응.
신비한 나라의 앨리스, 신기한 나라의 앨리스.
신비.
확실해? 둘 중...
아니야, 잠깐만.
잘 고민해봐.
예전에 냈는데? 한 4년 전쯤 낸 것 같은데?
기출문제야. 맞춰봐. 자기 사기만 해.
아, 기출 공부를 안 했어. 아이고, 탐정이 있었는데.
아, 골라 빨리. <laughs> 아, 빨리 골라.
둘 중 답이 없었어.
고민하지.
신기.
신기?
응.
정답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.
그래, 아, 이랬어.
4년 뒤에 또 내야겠다.
배터리가 안 돼서 이렇게 들고 가야 됩니다.
저 현금 꺼내야 돼. 1,000원. <laughs>
1km 앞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.
와, 내비 진짜 멋있다. 내비 보면은 길이 바다 위야.
어. 그러네.
에.
우리가 아까 밑으로 지나갔어.
약간 바다 저기지? 우리 요트 탄 거.
어, 맞아. 눈이 부시시죠?
잘 안 보이네요. 눈부셔서.
지금 직방으로 막고 있는데요. 저 해는 바로 올해 마지막 해랍니다.
오!
아무튼 마지막 해 안녕!
1km 앞 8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안녕, 안녕. 아비베.
아비백. 귀엽다. 여기 호빵에 써있어.
뭐라고?
초량 우유라고 써있어.
오.
썰어보겠어. 딱 반으로 썰어보겠어. 괜히 썰었나? 짠. 안녕. 올해 마지막 카페.
약간
맛있겠다.
에서 만나게 될까 그리워했던
이 노래가 25에서 26에 썼던데 지금이 딱
우리네?
어울리는 노래 아닐까요?
바람은.
거기에 정거장이야. 저희는 목욕재계 하러 갑니다.
<laughs>
5주년 케이크 맛있겠죠? 뛰어가서 사왔어요. 근데 중요한 건 저희 둘 다 라이터가 없다는 점.
포크도 없네? 손으로 퍼먹을게요?
응.
우후후후.
5주년 축하합니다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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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5주년 축하합니다.
5주년 축하합니다.
5주년
사랑하는 수민이 5주년 축하합니다.
다시 해. 아니, 사랑하는 지연이 5주년 축하합니다.
불 부는 거
불 가루 날려. 이거 안 부는 게 좋았네. 불까요 같이? 안 꺼지는데? 이 편지.
짧게 하세요.
올 한 해 고생 많았고 내년에도 함께 같이 잘 나아가 보시죠.
이제 매년 이렇게 길게 놀러오는 게 사실상 불가능하게 될 텐데 지금의 기억을 잘 앞으로 나아갈 연료로서 잘 쓰길 바랍니다.
오, 좋은 말 준비했네.
뭘 준비해. 앞으로도 잘 지내봅시다.
네, 좋아요.
닦지 마.
아니야, 스며들게 한 거야.
닦지 마. 닦지 마.
지금 할까?
무엇을?
저는 아주 재밌는 선물을 하나 가져왔어요.
어?
하고 치워야 돼.
하고 치워야 된다?
네.
빵 터트리는 건가?
자.
진짜? 이거 나만 주인공이 아닌데?
아, 자기 하는 거 보고 싶었어.
그래? 한다? 하나, 둘, 셋. 어?
뭐야? 이거밖에 안 돼.
왜 이거밖에 안 돼? 한다?
어.
Happy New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즐거웠어요.
네.
짱 많이 먹었어요.
다 했다.
오, 예!
아.
이거 다시 날리자.
어? 다 했다, 진짜. 여기.
어. 어.
아, 뭐야! 신봤다.
단추 아니야?
<laughs>
어떻게 이렇게 일렬로 있어?
아, 그러게? 뭐야?
마지막 12월 31일 마지막 청소.
청소. 아, 힘들어.
다 치웠어요. 터진 케이크.
생긴 건 진짜 맛있게 생겼다.
그치? 더 맛있어 보이지 않아?
역대급이야. 제일 먹고 싶은 케이크.
여러분 감사합니다.
고생 많았어.
영상 보고 돌아오시겠습니다.
응. 화이팅 합시다.
부산 안녕.
우리 며칠 차야? 오케이.
일주일 차.
7일차.
일주일 때 딱 갑니다.
네.
안녕.
바이바이. 추워.
추워. 가자.
핸드폰 챙겨.
야.